안녕하세요, 여담훈입니다.
저는 찬영입니다.
네, 구독자분께서 질문글을 올려주셨는데요.
네.
오늘은 하단 뒤돌려차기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찬이형,
첫 번째로 대회에서 쓰이는 하단 뒤돌려차기와 두 번째는 하단 뒤돌려차기에 개정된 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합용을 알려드리기 전에 기본용 하단 뒤돌려차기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기본용 하단 뒤돌려차기는 앉아서, 앉아서 뒤돌려차기 한 후 제자리에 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돌아보면 바닥을 먼저 짚지 않고 뒤돌려차기를 한 후에 바닥을 터치를 하는 겁니다. 터치를 하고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회용 하단 뒤돌려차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용 하단 뒤돌려차기와 다르게 대회용은 점수를 따는 목적이기 때문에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고 그대로 자세를 유지를 합니다. 자, 대회용 하단 뒤돌려차기는 점프를 살짝 뛰어서 최대한 바닥, 바닥과 내 몸을 밀착시켜줍니다. 점프를 살짝 뛰어서 바닥 밀쳐주고 상대방이 찍어차기 찰 때 얼굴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고개를, 고개도 마찬가지로 살짝 바닥에 밀착, 밀착시켜줍니다. 하단 뒤돌려차기에 개정된 룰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하단 뒤돌려차기를 무분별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하단 뒤돌려차기 하고
이때 신체 접촉이 없으면 시연자가 주의 하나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시연자가 일어나서 준비될 때까지 그 시간을 정지시킨다고 합니다.
네, 하단 뒤돌려차기 점수 유무는 하단 뒤돌려차기가 상대방 한 다리 맞고 넘어지면 점수 일 점이 허용되고 두 다리 다 뜨면 한판승이 허용됩니다.
네, 오늘은 하단 뒤돌려차기를 배워봤는데요. 다음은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